그럼 지금부터 그림을 조금 보면서 얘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조화로움이라는 것을 선생님도 가르쳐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서 이번 주제를 했어요. 소재는 까만색 작은 사각형 거울이었고요. 그 다음에 피망이었고, 그 다음에 손잡이가 까만색인 가위예요. 거기에 옵션을 하나 줬어요. 피망의 색채를 자유로워하시오. 아, 물론 이렇게 문제가 나올까? 그건 잘 모르겠어요. 이건 수업을 하기 위해서 칼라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수업을 하기 위해서 학원에서 저희가 낸 주제인데, 이때 많은 학생들은 두 가지 고민을 해요. 칼라 피망 개수를 세죠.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이 안에서 난 몇 개를 빨간 색깔로 하고 몇 개는 초록 색깔로 해야지. 그런 방법도 있죠. 있는데 문제는 그렇게 해놨을 경우에 잘못하면 그림이 동동동 찢어질 수도 있어요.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봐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그럴 수도 있다는 걸. 그리고 근데 어떤 학생 하나가 어떻게 했냐면 이런 그림처럼 한 거죠. 물체 안에서도 반사광의 색상을 변화를 줄 수 있고 색상이 자유다 보니까 반사광의 색상을 좀 더 강렬하게 쓰기 시작을 한 거예요. 여기서 강렬하다는 건 원래 물체의 색깔하고는 굉장히 다른 색깔을 사용한 거죠. 그런데 전체 개수를 본 게 아니라 전체 면의 넓이를 보고 그 안에서의 반사광의 변화를 범위를 준 거예요. 그리고 꼭지의 색깔의 변화를 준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나오는 그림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런 그림들의 장점은 있죠. 굉장히 부드러워질 수 있고 조화로워질 수 있어요. 물론 임팩트가 약간 약해질 수 있지만 여기서 하나 되게 중요한 사안이 있어요. 뭐냐면 그림은 주제만 보기 위해서 존재하지 않아요. 그림 전체를 보고 그 전체가 주는 느낌이에요. 보면 이 그림을 이렇게 보면은 조금 약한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많은 강렬한 그림, 임팩트, 소위 임팩트라고 얘기하는 수많은 강렬한 그림 안에서 글쎄요, 그게 그렇게 약한 느낌일까? 임팩트란 게 뭐겠어요? 잘 보이고 내 그림이 돋보이게 하기 위한 것 아니겠어요? 근데 잘 보일까? 안 잘 보일까? 그거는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길게요. 그 다음으로 보여지는 그림은 두 가지의 그림을 지금부터 볼 건데요. 하나는 우리의 선입견을 완전히 박살내는 그림이에요. 고채도를 무조건 주제로 써야 한다. 그것이 아닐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림이고요. 하나는 컬러가 주제부 안에 색깔이 많아야 된다. 색상 대비를 심하게 많이 줘야 된다. 그게 아닐 수도 있는 그림 두 가지를 지금부터 보려고 해요. 주제는 옷걸이와 그 다음에 티셔츠였어요. 여기서 옷걸이는 고정색이에요. 색깔을 나무 옷걸이라서 고정되어 있는 색깔이고, 티셔츠가 되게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것들이었죠. 지금 이 주제 같은 경우에, 아까 피망 주제 같은 경우에는 하나 좀 간과한 게 뭐냐면 화면 전체 안에 블랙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무채색이 되게 많이 나올 수 있어서 칼라의 활용이 되게 자유로워요.
되게 오히려 더 쓰기가 칼라를 사용하기, 운영하기가 쉬웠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경우에 지금 티셔츠하고 나무 같은 경우에는 그 나무 옷걸이 같은 경우에는 고정색이에요. 브라운이고 중명도의 뭐 중채도 정도의 색상을 가지고 있죠. 근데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화면을 되게 많이 아우를 수밖에 없어요. 이 선택을 해야 됐을 때. 그러면 칼라의 운영이 되게 자유로워야 되는데 어떻게 자유롭게 운영하느냐를 봤을 때 이 그림 같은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화면 전체에 고채도라는 어떤 모토를 가지고서 집합을 만드는 거예요. 거기에 궁게이락으로 주제부를 무채색으로 띄울 수도 있어요. 그런 방식의 그림들은 실제로 여러분들이 입시미술학원에서는 굉장히 보기 힘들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보통의 칼라를 교육받는 입장이 약간 강요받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고요. 또 하나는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사실 묘사라는 것에 입각해서 그림을 그리다 보면 조금은 그런 부분에서 운영력에 대한 교육이 잘 안 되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무참히 깨부술 수 있는 그림이죠. 여러분 보면 이 그림이 과연 정말 주제부가 안 보이는 것인지는 아까도 선생님이 늘 얘기하지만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가 하면 지금 이번에 보일 그림은 그림이 전체적으로 주제부에 보통 우리 학생들이 배울 때 서로가 컬러들이 좀 다른 것들을 이렇게 대칭시켜서 색상 대비를 많이 주게 많이 교육받고 학생들도 그렇게 구성을 짜요. 근데 이 그림은 일부러 이 학생한테 이렇게 하라고 했어요. 전체적으로 그림이 나무 옷걸이가 갈색, 지금 난톤인데 주제부도 난톤으로 해. 그럴 수 있죠. 그러면 잘못하면 주제부가 묻힐 수가 있는데 이것을 면 분할과 공간 분할을 이용해서 일단 주제부를 굉장히 응집력을 높여놓은 상태에서 배경에 저채도를 전체적으로 깔아버린 거예요. 거의 무채색을 깔은 거예요. 즉 대비가 굉장히 채도 대비가 극심한 상태를 만들어주는 거죠. 두 그림 다 근데 공통점이 있어요. 뭐냐면 배경의 넓이와 주제부의 넓이의 황금 비율, 적정한 비율을 맞춰놓은 상태에서 칼라를 조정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방법을 봤을 때는 칼라는 운영하는 묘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또 하나의 그림을 볼 건데 이 주제는 사실은 칼라를 공부하기엔 그닥 좋은 주제는 아니에요. 쇼핑백, 그 다음에 고리, 그리고 슬리퍼가 나와요. 보통의 그림을 배우는 학생이 아무 생각 없이 그림을 배울 때 보면 이렇게 소재들을 있는 고유 색깔을 그대로 다 쓰는 버릇을 들린 상황에서는 이런 경우들이 어떤 경우들이 생겨나냐면 같은 동계색으로 된 하나의 물체만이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레드 띠에 뭐 레드 뚜껑 이랬을 때 이걸 어떻게 해결하느냐.
근데 반면에 그런 교육을 계속 받다 보면 어떤 상황이 되냐면 이렇게 칼라를 슬리퍼 같은 것을 본인이 알아서 선택을 해야 됐을 때 덩어리로 보여주기 위해서 이 슬리퍼 전체를 갖다가 다 동계색으로 움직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동계색이 뭐냐면 레드 색상, 블루 색상의 스펙트럼이죠. 근데 이렇게 됐을 때 되게 그림이 어떤 때는 괜찮은데 어떤 때는 재미없어져요. 서로가 상관관계가 좋을 때는 재미가 있을 수 있지만 약간 조합된 상태가 주제부나 여러 부분에서 짜임새가 별로 안 좋으면 되게 재미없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이 주제 같은 경우에는 쇼핑백이 전체적으로 화면을 지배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브라운이 전체를 지배하게 돼 있어요. 중채도가 지배하고 있는 거죠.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 학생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서 결론이 난 게 뭐냐면 주제라고 해서 무조건 고채도를 쓸 필요는 없지 않니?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고채도의 양이 너무 많아버리면 그 고채도로서의 가치를 못 갖는다는 설명을 했고, 이 학생도 알게 된 거죠. 군계일학 아까 얘기했죠. 탁이 많아야 학 하나가 아름다워 보인다는 거, 비율의 문제라는 거. 그래서 이 친구는 슬리퍼를 저채도인 블루를 써주고 그 다음에 슬리퍼의 그 끈 고리 부분을 아주 고채도인 형광기가 도는 오렌지를 써서 마무리를 한 그림이에요. 뭐 이런 식으로 칼라를 지금 이 자리에서 모든 걸 다 한꺼번에 얘기할 수는 없어요. 너무도 광범위한 얘기고, 하지만 학생들이 그림을 그리면서 반사광의 조절이라든가 제일 흔하게들 학생들이 제일 많이 연습할 수 있는 게 어떤 양감이 있는 물체를 그릴 때 그 안에서 그냥 난 이건 빨간색 물체니까 빨간색에다가 뭐 흔히들 물을 타서 밝은색, 그 다음에 점점점 점점 어둡게 해서 빨간색, 제일 진한 빨간색, 그 다음에 점점점 블랙 타고 이런 식의 단순한 작업들을 해서 칼라감을 공부하기보다는 그 안에서의 색상의 배분, 한 덩어리 안에서도 동계색의 뭐 주조톤, 그 다음에 반사광의 색상의 변화, 이런 것들을 아주 섬세하게 배운다면 여러분들이 아마 심지어는 한양대와 같이 면을 칠해서 색상을 막 변화를 주고 할 때도 아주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남은 시간도 화이팅해서 입시 잘 마무리 할 수 있기를 바랄게요.